안녕하세요, 게임중개사입니다. 다음주 이십이일 드래곤즈 도그마 투가 출시를 합니다. 최근 여러 채널에서 쏟아지듯 찬양 영상들이 올라왔는데요.
Welcome, Arisen.
댓글 반응은 그렇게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Pawns have long awaited your arrival.
거기에 제일 큰 걸림돌이 바로 십만원에 가까운 가격이라는 것이죠. 최근 출시한 생존 게임인 팰월드, 인슈라 오디드, 나이팅게일이 전부 삼만원 정도 가격이었던 걸 보면 거의 세 배의 가격인데요.
Pawns have long awaited your arrival.
심지어 이 게임은 멀티 없이 싱글만 되는 게임이기에 더더욱 역대급입니다. 두 시간 이내 환불이 가능한 스팀 게임이지만 두 시간 정도 분량까지만 알찬 구성인 게임들에 종종 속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불안하기 마찬가지입니다. 한글 인터페이스와 자막을 지원하지만 이 역시도 퀄리티가 어떨지 모릅니다.
We ask that all be spared the horrors of the fell dragon.
요즘 번역기 돌린 것 같은 게임들도 자주 보이더군요. 트레일러 영상만 보고 지리나 할 게 아니라 체험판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내 피씨 사양에 따라 좋아 보이던 그래픽이 구려질 수도 있고 막상 발컨인 내가 하면 영상만큼 화려한 액션이 나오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이죠. 철권을 남이 하는 걸 보는 건 재밌지만 내가 하면 노잼인 이유는 생각만큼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팀에는 이천십육 년에 발매된 도그마 원을 다운받아 해봤습니다. 현재 가격은 사천육백 원으로 커피 한 잔 값 정도이니 해볼만한 가치는 충분한데요. 도그마 원, 투는 서로 같은 시기에 다른 장소 얘기라고 하여 스토리나 등장하는 보스 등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관대하게 보면 리메이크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한 시간 넘게 플레이해본 결과 드래곤즈 도그마 투 영상의 전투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도그마 원의 전투 소스를 그대로 가져왔다는 댓글이 보일 만큼 시각적으로 좀 더 화려해졌을 뿐 비슷한 보스의 비슷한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게임이 보스 전투의 진심이라는 건 플레이 시간 한 시간이 조금 넘었을 때 나오는 이 거대한 뱀을 보고 기겁을 하면서 느꼈습니다. 어디 다른 게임에서는 최종 보스급으로나 나올 법한 게 이렇게 초반부터 등장해서 저를 꿀꺽 삼켜버리더군요. 스토리상 그냥 죽는 게 맞는 거겠지 했는데요. 웬걸 retry라니, 이걸 잡으라고? 멀티는 안되지만 멀티를 하는 것 같은 에이아이 동료들이 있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이 전투가 재밌나 싶은 의문점을 둔 건 기본적으로 움직임이 느리다는 것이었습니다.
This guy here, this will be cool.
공격을 할 때도 받을 때도 설렁설렁 걸으면서 수시로 슬로우 모션 같은 게 걸리며 다단히트처럼 들어가는 것이 속도감을 뺏고 있습니다.
Let's start beating him up. I'm gonna try to jump on him because jumping on things in Dragon's Dogma is cool, right? That's the whole, that's one of the coolest things you can do.
회피기도 특정 클래스만 있다고 하니 이 부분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I'm gonna jump on him.
이 부분들은 도그마 투 영상 댓글에서도 많이 보이는 내용들이었습니다.
Uh, maybe. When the, when a lot of effects start happening, you see some performance stuff, right?
전투 모션이 너무 느리다, 타격감이 없다, 콘솔의 경우 삼십 프레임 고정인 부분도 말이 많습니다.
You definitely see some. See, you can't, you can't force throw these dudes off a cliff, but you can, like, do this big Helmbreaker strike, and he stumbles off the cliff, and then we both fall, and we
화려하게 보이기 위함이겠지만 카메라 역시 수시로 변하면서 어떻게 보면 정신이 없을 정도입니다. 생존 게임인 인슈라 오디드의 전투가 화려함은 없어도 속도감으로 먹어줬는데 도그마투의 경우 속도감보다는 화려함에 치중한 느낌이 듭니다. 오히려 제가 이건 알고 게임을 하자 싶었던 에이아이 동료에 대한 스토리는 너무 심플해서 허무할 정도였습니다. 이계에서 이유도 없이 나타나 충성을 다해서 주인공을 도와준다는 게 끝입니다. 퀘스트 마커를 삭제하고 힌트를 모아서 퀘스트를 진행하는 부분들 역시도 누군가에겐 재미의 요소일 수
What is your purpose?
When 'twas all but certain that her son would take his father's place.
있지만 두들겨 패는 액션에 끌린 유저에겐 그냥 귀찮은 부분만 늘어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요즘 킹덤을 욕하면서도 종종 하는 이유가 이런 귀찮게 고민할 부분이 거의 없어서이기 때문입니다.
Word reached the castle that the Arisen had been found.
퀘스트 자체가 없으니. 패키지 쪼가리 하나가 십만원 하는 린저씨 출신에게 화려한 그래픽과 다양한 물리법칙을 보여주는 설정들만으로도 충분히 십만원의 가치는 해보이지만 과연 십만원을 주고 사서 얼마나 하게 될지 걱정이 앞서는데요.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어차피 싱글 게임이고 퀘스트 역시 순차 진행이 아니라고 하니 남들보다 늦게 출발한다고 해서 다를 게 없습니다. 최소 이, 삼 일은 지난 후에 반응을 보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유튜브 영상의 리액션만 보지 말고 댓글 반응을 살피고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중계 마칩니다. 중계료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